안녕하세요. 오이리네입니다. 어, 제가 드디어 시험관 칠 차를 시작할 수 있게 되어서 새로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음, 제가 작년 십일월에 장기요법으로 난자 채취를 하고 첫 번째 생리는 주기에 맞게 딱 시작을 했는데 두 번째 생리가 너무 시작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계속 걱정하면서 기다리다가 육십 일째에 생리가 시작이 돼가지고 병원을 방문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드디어 시험관 칠 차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. 어, 제가 지금까지 난자 채취를 네 번을 진행을 했었어요. 근데 그때마다 늘 고나레프를 사용을 해서 과배란을 했었거든요. 근데 솔직히 그때마다 개수는 많이 나왔는데 그 개수 대비해서 미성숙 난자도 굉장히 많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는 좀 다른 주사를 써서 하면 어떨까 혼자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또 선생님께서 어, 이전에 제가 다른 병원에서 해오던 거를 보시고는 어, 이번 시험관에서는 새로운 주사를 써봤으면 좋겠다고 먼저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사실 뭐 새로운 주사를 써보고 싶다 이런 거 말하는 것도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기도 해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먼저 제가 이전 병원에서 이렇게 다 떼온 서류들을 보시고 또 먼저 말씀을 해주시니까 좀 굉장히 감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시험관 칠 차에는 아이브이에프엠 에이치피랑 퓨레곤이라는 주사를 같이 시작하게 되었어요. 어, 거기에다 이제 배란 유도제도 오 일 동안 같이 복용하게 되었는데요. 어, 예전에 아이브이에프엠 에이치피는 또 맞았던 적이 있는데, 어, 시작부터 맞아, 맞았던 적도 있고 중간부터 맞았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는 시작부터 퓨레곤이라는 주사와 함께 맞게 되었고요. 작년 십일월 달에 주사를 맞고 또 다시 이렇게 배주사를 직접 놓으려고 하니까 좀 무섭기는 하더라고요. 그래도 맞아야 되는 거니까 또 맞고는 있는데 저는 매번 이렇게 배주사를 놓을 때마다 배한테 사과하고 <laughs> 주사를 넣거든요. 그래서 매번 할 때마다 아, 이번이 마지막일 거야. 좀만 고생하자 이러고 넣는데 하, 제발 이번이 마지막 과배란 주사이길 바라면서 네, 또 열심히 맞고 있습니다.
어, 이번에 시험관 칠 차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영양제 관련해서 이전 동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어, 이번에 제가 먹고 있는 영양제에 대해서 어, 다시 한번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자면, 어, 좀 새로 추가를 해서 영양제 하나를 먹고 있는데 그게 에스오디라는 영양제예요. 항산화 효과가 있다고 해서 어, 섭취한 지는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에스오디 한 포를 먹고 있고요. 한 시간 후에 크랜베리 영양제랑 폴다정 그리고 유비퀴놀 이백짜리를 먹고 있어요. 그리고 점심을 먹은 후에는 코큐텐 이백만 먹고 있고요. 어, 과배란을 시작한 이후에는 오메가쓰리를 먹는 게 좋지 않다는 말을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서 오메가쓰리는 일단은 같이 안 먹고 있어요. 저녁 식후에는 바로 비타민 D랑 코큐텐 이백을 먹고 있고요. 또 자기 전에는 이노시톨 한 포를 먹고 있습니다. 어, 아침에 일어나서 원래는 찬물을 진짜 벌컥벌컥 마셨었는데 어, 이제는 따뜻한 차를 한 컵 마시고 있거든요. 그게 몸의 혈액순환을 도와준다고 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뭐 보리차를 끓이던지 아니면 작두콩차를 네, 따뜻하게 해서 한 잔 마시고 있고요. 또 유-, 시험관 관련해서 유튜브나 블로그 또 인스타그램 같은데 한큐 주스가 좋다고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. 특히 난자질 개선하는 데 좋다고 해가지고 저도 작년 십이월 달부터 계속해서 마시고 있거든요. 근데 저는 갈아서 마시지 않고 그냥 그 본연 그대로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우유랑 블루베리 다-, 열다섯 알, 그리고 순두부 오십 그램을 한 컵에 넣어서 먹고 있고요. 그리고 그릭 요거트에 땅콩 열 알이랑 또 거-, 견과류 한 봉, 그리고 들깨를 해가지고 같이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네, 도움이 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아침마다 먹고 있고요. 또 점심은 그냥 간단하게 밥이랑 반찬, 그리고 가끔씩 생선 같은 거를 같이 먹고 있고, 저녁에는 야채 샐러드랑 또 무조건 단백질, 뭐 닭가슴살이나 닭안심, 그리고 소고기 같은 거를 곁들여서 먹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새롭게 시작한 게 제가 건식 족욕기를 예, 고민 고민하다가 마련을 했어요. 그래서 저녁 때 족욕을 삼십 분씩 하고 있고요.
그리고 과배란을 이제 시작을 하면서 뭐 평소에도 산책을 하긴 했었는데 좀 의도적으로 육천 보 이상을 걸으려고 매일 산책을 하고 있어요. 또 뭐 이렇게 역동적으로 막 뛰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걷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매일매일 밖에 나가서 산책을 하고 있고요. 늘 이렇게 주기에 딱딱 맞춰서 시작하던 생리가 너무 안 터지니까 저는 솔직하게 아, 이거 뭐 폐경되는 거 아닌가까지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다행히도 네, 생리가 또 시작하게 돼가지고 시험관 칠 차도 같이 시작하게 됐는데요. 어, 이번에 병원을 옮기게 되면서 늘 약간 기대되는 게 있잖아요. 이 병원에서는 좀 더 나을 거야 하는 기대감도 갖고 있는데, 어, 또 식습관이나 또 영양제도 조금 바꾼 게 있어서 기대도 되지만 또 너무 기대를 안 하려고 해요. 그래도 이번에는 꼭 동결 배아, 특히 오일 동결 배아가 나오기를 바라면서 네, 꾸준히 영양제도 잘 먹고 운동도 하고 식단도 지켜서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번에 뭐 주었던 변화들이 난자질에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영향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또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임할 수 있도록 네, 화이팅해서 이번 시험관 칠 차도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내일 모레에 중간 점검을 위해서 병원에 가는데요. 또 그때 또 난포들이 균일한 크기로 많이 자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앞으로 시험관 칠 차 과정도 네, 동영상으로 열심히 찍어서 올릴게요. 이번 시험관 칠 차도 화이팅 하면서 다음 동영상 때 만나요. 안녕.